안녕하세요. 원시즌의 TMI의 원시즌입니다. 저희가 술꾼TV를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맥주에 이제 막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는데 술집에 가면 무슨 술을 골라야 될지 잘 모르겠다, 좋은 맥주라는 게 뭔지 궁금하다 라는 질문이 많이 들어와서 저희가 조금이나마 가지고 있는 정보를 나누고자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 그런데 갈수록 희귀한 술을 마시고 술을 만들어 먹질 않나 너무 매니악한 내용으로 가는 것 같아서 오늘은 초심으로 돌아가서 게스트를 모시고 흔한 맥주 시음회를 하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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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나찌라고 합니다. 주량은 소주 한 병 반?
꾸잉이에요. 알코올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소주 반병?
술알못 맥린이 알쓰에게 맥주 취향 찾아주기 특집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은 평소에 어떤 맛의 맥주를 좀 좋아하시나요?
원래는 사케를 좋아하고요. 조금 씁쓸하면서 홉향이 좀 있고 향이 좀 좋고 좀 묵직한 그런 맥주를 선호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본인이 그러면은 맥주를 고를 때 제일 중점적으로 보는 게 있다면?
맛?
나찌님 추천해준 거 맛있더라고요. 의외로 저는 약간 도수가 있는 게 저한테 저의 입맛에 맞는 것 같아요.
네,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강하지 않은 맥주부터 차근차근 마셔볼 텐데요. 첫 번째 주자는 독일의 헤페바이젠입니다. 밀맥주의 양대 산맥이라고 하면 독일과 벨기에인데요. 독일 측의 대표주자인 바이엔슈테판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맥주 양조장을 가지고 있고 1000년 됐습니다. 그리고 뮌헨 공과대학과 협력해서 양조학과를 돌리면서 전문 양조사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헤페 바이스비어라고 했을 때 Hefe가 효모거든요, 독일어로. 효모를 걸러내지 않은 밀맥주라 그래서 보면은 효모가 다 이제 안에 있어가지고 좀 불투명하고 자세히 보면은 뭐가 떠다니기도 하고 그래요. 에딩거도 그렇고 파울라너도 그렇고 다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거는 헤페고.
그렇죠.
짠.
짠. 음.
탄산이 많이 안 들어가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탄산이 없이 부드럽게 넘어가는 게 좋은데 엄청 기대를 했거든요. 엄청 좋아하시나 봐요.
별론가 보다. 큰일 났다.
<laughs> 맥주 애호가 원시즈님의 최애 맥주 중 하나였던 이게?
KO.
최애? 겨우? 일단 향이 저는 너무 좋아요. 이 약간 전형적인 그 밀맥주의 향.
독일 밀맥주가 좀 기교를 안 부리고 독일 밀맥주는 약간 그런 과일 향이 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바나나 향이거든요. 부드럽게 오늘 부담 없이 마시고 싶을 때는 항상 찾는 독일 밀맥주였습니다. 다음 주자는 몽스카페입니다. 벨기에의 플랜더스 레드 에일이라는 다소 생소한 장르를 표방하고 만든 맥주인데요. 신맥주, 사워 에일의 한 갈래 중에 하나고요. 특수한 레드 몰트를 써가지고 맥주가 다소 검붉은 빛을 띠게 되고,
붉은색이 있어?
듀체스트 브루온이라고 저번에 리뷰를 이미 술꾼TV에서 했었는데 얘가 조금 더 가격대는 좀 낮거든요. 신맛도 얘가 평균적인 그런 사워 에일 중에서는 좀 낮은 편이어가지고 제가 볼 때는 이게 입문용 사워 에일로 좀 적절한 것 같아요.
그쵸.
이걸 맥주라는 거를 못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어요. 이게 와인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이렇게 해보니까 붉은색이 있네요.
첫 번째보다는 두 번째가 좀 더 제 취향에 맞는 것 같고요. 아까는 too much 부드러웠어요.
원시즌의 초이스는 too much.
신맛이 많이 느껴져서 맛있어요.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근데 향은 아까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신맛이 딱 적절한 정도. 그냥 부드러운 신맛? 약간 체리향? 이런 과일향들이 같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일종의 흑맥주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벨기에의 레페 브라운이라고 하고 굉장히 오래전부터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던 맥주라서 벨기에 맥주라는 걸 잘 모르던 사람들한테도 레페는 되게 친숙할 수가 있어요. 벨기에에서는 이 수도원 정통 방식으로 만든 맥주를 따로 에비 에일이라고 이제 부르더라고요.
애비?
에비.
오, 브라운 색깔. 맛있는데요? <laughs>
<laughs>
끝맛이 씁쓸해서 그 씁쓸함이 저한테는 좀 더 풍미를 가져오는 것 같아요. 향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진심 맛있어.
진심 맛있어요?
네.
탄산감도 저한테는 약간 있는 게 적당해서 향도 괜찮고 적당히 달달하고 적당히 씁쓸하고.
이번에는 Indian Pale Ale, 줄여서 IPA라고 많이 불리는 녀석인데 도수도 약간 높고 맥주의 향을 결정하는 홉을 많이 넣어가지고 좀 쌉싸름하기도 하고 홉향이 많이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홉 특유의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IPA 장르로 정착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고 아끼고 추천에 마다하지 않는 롱트레일의 그린블레이즈라는 IPA거든요. 가격을 뛰어넘는 정도의 IPA 수준급의 맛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싸네요.
네, 덜 정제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
네.
좀 날것의 맛이 좀 있어요. 이게 호프향인데
근데 되게 약간 꽃향기 나.
여러 가지를 좀 블렌딩해서 쓰거든요. 모자이크, 콜럼버스, 치누, 그리고 에퀴녹스 이렇게 네 가지 홉을 이렇게 블렌딩해서 썼다고 밝히고 있어요. 피처링.
어떤 그 캐릭터, 맥주의 캐릭터와 맛을 결정하는 것도 결국 그 홉을 어떻게 썼냐 이걸로 결정을 하는 거겠군요.
그쵸.
저는 솔향이라고 하거든요. 솔잎향? 저는 이제 IPA에서는 보통 이렇게 솔향이 시원하게 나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떤 IPA들은 그 자몽향 있죠. 그런 두 가지 정도가 제가 생각하는 스테레오타입의 IPA인 것 같아요.
여기에 등산하는 사람이 등장하잖아요.
네.
약간 숲속에서 맥주를 마시는 듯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음.
끝맛이 길게 씁쓸해요.
A Taste of Vermont라고 써있는데요.
네.
이게 바로 버몬트의 맛이군요.
우리가 이제 고추장 먹을 때 이게 바로 순창의 맛이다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렇죠. 숲속에서 먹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먹기 직전에 코로 들어오는 게 약간 화화하면서 상쾌한 향이 나네요.
얘는 Belgian strong beer라고 하고 Delirium Nocturnum이라고 해서 환각의 밤이라는 뜻을 가진 맥주입니다. 병이 되게 이뻐요. 디자인이 마치 도자기처럼.
샴페인 맞죠?
디자인도
좀 비싸 보여요.
얘네가 만드는 Delirium Tremens라 그래서 비슷한 디자인의 페일 에일, 그게 2008년도에 세계 최고의 맥주로 선정됐던 그 Delirium Tremens라고 하는 게 이제 저희는 이제 원래 알던 용어 아닙니까?
오,
그렇죠.
알코올 중독자들이 알코올을 끊으면은 금단 현상이 오면서 환각을 볼 때 이런 핑크 코끼리를 많이 목격을 한대요. 허공에서. 자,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목캔디 향 같은 게 좀 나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알코올 향이 난다고 해야 되나? 코에서 자꾸 알코올 향이 나요. 이게
그냥 취하신 거 아닌가요, 그거는? 그냥 취해서 그런 것 같은데?
맛있는데 도수가 좀 있어서 확실히 더 바디감이 좀 있고 좀 확실히 스트롱 에일이라 그런지 빡세구나.
자, 마지막은 아무래도 라거로 입가심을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히타치노 네스트 시리즈 중에 라거 맥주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 저는 일본이라고 하면은 보통은 기린이나 이런 거밖에 보통 생각을 못 하는데, 기린, 뭐 산토리, 괜찮나?
아사히.
괜찮아요. 아사히 맥주 그렇게 마시지 않나요?
어그로 끄시는 건가요 지금? <laughs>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근데 저는
확실히,
라거는 카죠.
맞죠.
맞아. 이 탄산감과 쌉쌀한 편이긴 하지만 그냥 라거 전체적인 수준을 보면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고, 홉향이 조금 특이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생강향이 조금 미약하게 나는 정도의 그런 상쾌한 향을 머금고 있어요.
라거를 먹으려면 이런 라거를 먹고 싶어요. 너무 지나치게 청량감과 탄산감에만 집중이 돼 있진 않고 마시기 전에 어? 향이 좋은데? 이런 느낌으로 마실 수 있는 상쾌한 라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뒷맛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청량만 하지 않다. 제 스타일이 맞는 것 같아요.
조금 오늘은 청량감 있는 한번 할 만한 술을 먹어볼까? 그러면 이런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굉장히 well balanced 된 라거인 것 같다.
자, 이렇게 제가 준비한 6가지 종류를 다 마셔보셨는데, 자, 그러면은 각자의 최애 맥주를 한 가지씩 골라주셔야 되는데요. 하나, 둘, 셋. 굳이 두 개를 고르신 낙지님의 속마음은 무엇인가요?
사실 6개를 이렇게 하고 싶었지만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몽스카페는 그 사워한 맛과 이 맥주 전체 밸런스나 이런 게 너무 괜찮고 향도 좋고 맛도 그 사워한 맛도 적정하고 너무 맛있었고요.
<laughs>
IPA는 좀 스탠다드 하면서 그 솔향과 적당한 탄산감과 밸런스가 잘 잡힌 IPA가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골랐는데 이 두 개를 고르긴 했지만 저는 6개가 다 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모든 술을 다.
어떡하죠? 다 맛있는데.
적당한 탄산감, 적당한 뒷맛, 그리고 적당한 쌉싸름함이 너무 좋았어요. 다른 거는 괜찮은데 끝이 너무 쓰거나 괜찮은데 탄산이 너무 세거나 탄산이 너무 없거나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일반적인 입맛을 <laughs> 가진 사람들도 레페 좋아할 것 같아서 레페를 골랐습니다.
맥린이 한 명이 이제 취향을 찾은 것 같아서 되게 기쁘고, 아, 이게 맥주가 어떤 장르의 맥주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비슷한 맛이 날 수도 있다라는 거를 이제 기억하시면은 다음에 맥주집에 가셔도 헷갈리지 않고 본인의 취향에 맞게 아, 오늘은 뭐, 오늘은 뭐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영상 요약. 맥주집에 끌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laughs>
<laughs> 도대체 요약이 왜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원시즌의 TMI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잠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뿌잉!